안녕하세요, 이정훈 변호사입니다. 여러분들의 어려운 고민들을 해결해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벌써 7번째 사연입니다. A씨의 사연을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에게 상담을 의뢰해 주신 A씨는 직장 동료인 B씨에게 호감을 갖고 있었다고 합니다. 직장에서 분위기 메이커 역할도 하고 성격도 좋았기 때문에 호감을 누구나 가질 수밖에 없는 사람이었다고 해요. 그래도 B씨가 나이가 좀 있었기 때문에 결혼을 했거니라는 생각을 했는데 알고 보니까 이혼을 한 이혼남이었다는 것을 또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어느 정도 마음을 좀 편하게 대할 수 있었고 회식 자리에서 그리고 또 사적인 술자리까지 이어졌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이제 이혼남이다 보니까 내가 결혼 생활에 어떤 부분들이 좀 후회된다 이런 얘기들도 많이 들었고, 또 한편으로는 와이프하고는 완전히 끝났다, 나는 새 출발해야 된다 이런 얘기도 자주 들었다고 해요. 그러다 보니까 A씨는 자기도 모르게 B씨에 대해서 점점 호감을 갖게 됐고, 아, 이제 새 출발을 해야 되는 사람이니까 나랑도 어떤 관계를 맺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막연한 기대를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본인의 마음도 어쩌면 흔들린 거죠. 미혼임에도 불구하고요. 그렇게 만남이 지속되다 보니까 진지하게 더 관계가 발전됐고요. 결국에는 B씨와 결혼을 약속까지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뭔가 이 새로운 미래를 이렇게 꿈꾸게 되는 참 좋은 시절이었는데 충격적인 일이 발생하게 됩니다. B씨가 전 부인과 동거를 계속적으로 해오고 있었다는 거죠. 결혼을 앞두고 약간의 이런 진지한 약속까지 했는데 완전히 멘붕에 빠지는 상황이었던 거예요. 더 황당한 건 뭐냐면 B씨의 전 부인이 A씨한테 너 헤어져라. 너는 아무것도 아니다. 내가 B씨의 부인이다. 이렇게까지 적반하장격인 말까지 들었다는 거예요. 이런 말을 들은 A씨 얼마나 황당했겠어요. B씨한테 이게 도대체 뭐냐? 해명을 해봐라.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그랬더니 B씨는 아, 끝났다. 나는 전 부인이 이렇게 오버하는 거니까 괜찮아. 난 너한테 갈 거야. 기다려. 이렇게 안심을 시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시간이 흐르고 흐르고 흐를수록 어떤 관계가 정상화되지 않고 더 자기한테 나빠지는 것들을 느끼는 거예요. A씨는 계속 재촉할 수밖에 없었죠. B씨에 대해서 뭔가 정리가 됐느냐 이런 얘기를 계속 할 수밖에 없었는데 어느 순간인가 B씨가 잠수를 타신 거예요. 연락도 안 되고. 아, 이런 황당한 일을 겪게 되셔서 A씨가 나 어떻게 해야 되냐 이렇게 하면서 저를 찾아오시게 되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배신을 당하신 거죠. 저도 야, 이런 아무리 여자분한테 이런 나쁜 짓을 해도 되는 거냐. 이 남자가 무슨 생각으로 이런 일까지 벌인 거지? 진짜로 어이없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전으로 말씀드리자 그러면은 지금 딱 이 사건은 혼인빙자 간음죄거든요. 내가 어떤 혼인을 하겠다라는 약속을 하면서 깊은 관계까지 가고 또 결혼 약속을 한다는 건 어떤 면에서 약혼을 한 거거든요. 그런 것들을 다 깨버렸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법적으로는 처벌을 받는 사안이었습니다. 그렇지만은 이게 2009년도에 혼인빙자 간음죄가 위헌 판결이 나면서 이제는 처벌할 수 없는 영역이 돼버렸거든요. 결과적으로는 이런 남녀간과의 관계 이런 것까지 내밀하게 법이 규율할 수는 없다라는 판단에서 이런 법이 없어지긴 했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피해들은 지금도 현재 진행형이네요. 이런 부분을 도대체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 저도 참 난감합니다. 그렇지만 결과적으로는 지금 법상에서는 형사적인 처벌은 어렵기 때문에 민사적인 손해배상을 청구해야 되고, 어떤 면에서는 약혼까지 우리가 단계까지 이루어졌다라고 한다면 약혼을 파기로 인한 손해배상, 그게 아니라 하더라도 내가 어떤 결혼을 약속하면서 내가 돌싱이라는 것까지 다 용인해줬는데 뒤통수 맞은 일이니까 일반적인 정신적인 고통을 줬다라는 측면에서 일반적인 손해배상 책임이 인정될 수도 있겠죠. 저는 참 이 사건을 보면서 안타까운 마음이 많았고요. 우리가 이런 관계를 어떤 맺어갈 때는 좀 조심을 해야 된다는 또 생각도 듭니다. 제가 꼭 돌싱이다 이런 거에 한정돼서 얘기를 하는 건 아니고요. 제가 어떤 관계를 맺어가다 보면은 정말 진실인지 아닌지를 한 번쯤은 따져봐야 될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어떤 측면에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냐면은, 실제로 우리가 사회생활 하거나 아니면 인간관계를 맺을 때 우리가 진실이 무엇인지, 어떤 이면에 우리가 알 수 없는 일들이 뭐 벌어지고 있지 않나라는 부분을 한번 의심을 해볼 필요는 있는 것 같아요. 무조건 제가 불신사회를 이렇게 조장하는 건 아닌데요. 우리 일반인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좀 악랄하고 다소 악의적으로 행동하시는 분들이 많다라는 것 때문입니다. 우리가 혼인이라는 것이 참 신성하고 두 사람이 맺어지는, 어떻게 보면 누구도 깰 수 없는 그런 관계를 맺는 거잖아요. 그런데 살다 보면은 어떤 사연에 의해서 이런 혼인관계도 위장으로 이혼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사람이 있냐고요? 네, 많습니다. 실제로는 남자의 또는 여자의 빚 때문에 내가 못 살겠다, 그러니까 이혼하자, 빚을 좀 면탈하기 위해서 이런 시도를 하시는 분들도 꽤 많고요.
또 뭐 최근에 저도 뭐 뉴스에서 실제로 일어나는 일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양도소득세를 너무 많이 내다 보니까 이혼을 해서 그런 소득세를 좀 줄여야 된다, 이런 논의도 나오더라고요. 결과적으로 사람들이 돈이라는 것을 매개로 해서 혼인관계도 깰 수 있다라는 것이거든요. 제가 뭐 꼭 돈만은 얘기하는 건 아닙니다만은 실제로 이렇게 위장 이혼하는 분들도 상당히 많다. 그래서 돌싱이라고 해서 무조건 안심하고 내가 이 사람과 좋은 관계를 맺어가겠다 라는 생각을 하시면 좀 오산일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것까지 얘기해야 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만 <laughs> 그래서 돌싱이 꼭 나쁘다는 것도 아니고요. 예. 하여튼 뭔가 사람의 관계를 맺어갈 때는 한 번쯤 점검을 해봐야 된다. 돌다리도 두들겨 가면서 여러분들이 관계를 맺어가야 되지 않나. 저는 이제 이런 법률적인 일들을 하다 보니까 너무 회의적이고 사람을 의심하는 그런 버릇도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직업병일 수도 있는데, 사람을 선의 그대로 받아들이는 거 되게 중요한데, 그렇지 못하는 부분도 좀 있는 것 같아서 여러분들한테 뭐 제가 이런 얘기를 좀 드렸는데, 여러분들이 관계를 뭐 잘 맺어가시겠지만 한 번쯤 제가 이렇게 회의적으로 얘기를 했다라는 것을 생각해 두시고 여러분의 관계를 한번 점검해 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자, 오늘의 결론입니다. 현행법상 혼인을 빙자해서 간음을 한 경우에는 처벌할 수 없다라는 것이고요. 여러분들이 어떤 민사적인 구제 방안으로서 손해배상 청구라든지 약혼을 파기했다라는 측면에서 손해배상을 청구하는 그런 것들을 한번 우리가 고려를 해볼 수는 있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너무 이게 직업병적이고 회의적으로 말씀드린 부분이 있는 것 같은데, 모든 관계는 아주 극히 예외적인 경우만 그런 거죠. 네. 여러분들이 선의로 사람을 만나시고 또 좋은 관계를 맺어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의 상담은 여기까지였고요. 다음에도 여러분이 궁금해할 만한 사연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